온라인으로 부업 수익 만들려고 생고생하다가 이렇게 쉽게 돈 벌리면은 애드센스로 글쓰기 싫어집니다. 이 분 글 쓰고 십이만 원 벌기. 자, 여러분도 꼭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온라인 농부입니다. 어, 제가 한 달에 한 번 정도 어, 수익을 출금하고 있는 친구 초대 이벤트 관련해서 근래에 또 십이만 원 정도 수익이 나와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또 글쓰기 팁도 한번 실제로 보여드리면서 어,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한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려 볼까 합니다. 어, 그리고 저도 어쨌든 여기서 수익이 또 나고 있기 때문에 어, 쉽게 번 돈이라서 또 쉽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 지난번에 이벤트처럼 댓글로 그냥 글 아무거나 작성해 주시는 분들 두 분 선택, 두 분 선정해서 어, 제가 읽었었던 책 중에 어, 부업이나 뭐 돈 버는 것에 좀 도움이 되었던 어, 고명환 작가님의 이 책은 돈 버는 법에 관한 이야기, 이거를 두 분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일월 십오일까지 댓글 작성해 주시면은 제가 선정해서 어, 댓글로 어, 선정되었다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 틱톡라이트 친구 초대 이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제가 글, 영상으로도 몇 번, 어, 공유를 해드린 적도 있고 제 블로그에도 어, 여러 번, 지금 저품질 당한 그 블로그에도 여러 번 글을 작성해서 실제로 진행을 했던 적이 있고, 해당 이 공삼삼 강원사랑 여기 블로그에도 어, 네 개, 다섯 개 정도 되는, 어, 글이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글을 적어서 이때까지 얼마 정도 출금을 했냐 보니까, 어, 총 사십칠만 원 출금을 했습니다. 실제로 뭐 출금하면은 일 초 만에 제 통장으로 들어옵니다. 어, 사실 뭐 하는 게 크게 어렵지 않고, 어, 집중하는 시간이나 이런 거 대비해서는, 어, 초보자, 어, 온라인에서 이제 수억, 수익이, 어, 조금씩 나기 시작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오만 원, 십만 원, 어, 이런 수익이 엄청 큰 수익이잖아요. 이런 거 쉽게 하실 수 있으니까 틱톡에 가입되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되고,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친구 초대로, 어, 같이 한번 가입을 해보시고, 어, 수익을 같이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거 이제 글을 쓸 때 에이아이로 글을 작성을 하게 되는데, 어, 남의 글 그냥 그대로 베끼셔도 됩니다. 남의 글 그대로 에이아이한테 집어넣고 관련된 내용을 작성해 달라고 해도 되고, 이제 영상을 보시면서 그런 게 좀 불편하다라고 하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이렇게 내용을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뭐 이런 거는 그냥 들어가서 이벤트 내용만 대충 읽어보면 누구나 적을 수 있겠죠. 이벤트 개요는 친구 초대한 사람, 받은 사람 둘 다 삼만 원씩 받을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벤트 일만 원이 추가돼서, 어, 사만 원을 받을 수 있고, 이 해당 이벤트 링크는 시간이 이십사 시간밖에 지속되지 않는다. 그 진행하는 방법은 뭐 이렇게 친구 초대 코드가 나오면은 그거를 전달해서 가입시키고 하루에 한 번씩 총 십 일 동안 출석 체크를 해야 된다. 그리고 십 일 되는 시점에 각각 사만 원씩 받을 수 있다. 현금 인출은 한 번에 오천 원 이상부터 출금이 가능하고 최대 오만 원까지 출금이 가능한 형태이다. 그리고 어, 이 글 쓰는 이 제가 영상 찍는 이유죠. 어, 가입을 한 뒤에는 자신의 링크로 어, 영상 보시는 분들 대부분 블로그 하시잖아요. 블로그에 내 링크를 통해서 이렇게 홍보성 글을 작성할 수도 있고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사람들을 가입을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뭐 그런 것도 싫다라고 한다면은 어, 내가 가입되어 있는 다음이나 네이버 카페에 들어가셔서 어, 홍보를 하셔도 되고, 일반적인 커뮤니티, 디씨인사이드라던가 뭐 커뮤니티 많잖아요. <clears throat> 에프엠코리아도 있고 어, 사이트가 상당히 많습니다. 커뮤니티 사이트가. 그런데 들어가서 홍보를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런 게 어쨌든 외부 유입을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외부 유입을 할 줄 아시는 분들이라면은 뭐 이것도 똑같이 내 블로그나 에스엔에스가 아니더라도 하실 수가 있겠죠. 어, 이 글을 제가 챗지피티한테 한번 맡겨봤습니다. 글을 한번 작성해달라고. 어, 당신은 마케팅 전문가입니다. 틱톡의 친구 초대 프로모션을 설명하는, 어이구, 틱톡의 친구 초대 프로모션을 설명하는 내용인데 블로그 홍보용으로 작성해주세요 하고 제가 정리했던 내용을 넣어봤습니다. 자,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넣어도 되는데 <clears throat> 제가 바드랑 챗지피티랑 어떤 글이 더 블로그에 적기 좋고 어, 이해하기 쉬운지 한번 비교를 해서 더 좋은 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내용을 이 제미나이 와서 집어넣어 봐야겠죠. 제가 평상시에 쓰는 이 프롬프트를 집어넣고 이 땡땡에 다음은 틱톡라이트 친구 초대를 설명한 블로그 포스팅에 하고 아래에다가는 에다가는 제가 요약했던 내용을 하고 엔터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내용이 어, 상당히 빨리 나오죠. 자, 어, 에프에이큐도 나오고, 자, 어떤, 어떤 글을 적었을 때 더 좋을까를 비교해 보면은 어, 챗지피티가 조금 더 깔끔하게는 되어 있습니다. 진행 방법이라던가 어, 팁이라던가 이런 이 진행 방법이 좋네요. 그러면 둘 다 섞어서 음, 사용해 보는 거를 저는 선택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목은 제가 평상시 말씀드리는 것처럼 다음에서 나오는 띄어쓰기까지 똑같이 따라 해야 된다. 틱톡 띄우고 라이트 띄우고 친구 초대 해주시고 뒤에 롱 테일 키워드 뭐 삼만 원, 십만 원 있는데 저는 삼만 원이니까 삼만 원 플러스 일만 원 이벤트라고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이 인트로 글 작성은 어, 챗지피티나 바드가 더 좋을 것 같네요. 여기 몇 가지, 몇 가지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이런 글은 조금, 어, 너무 에이아이스러우니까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따라오세요. 하고 라이트 친구 초대 이벤트란 놓고 이벤트 개요가 있죠. 이벤트 개요를 복사해서 붙여드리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렇게 내용을 넣어주시고 이벤트의 장점 뭐 관련된 내용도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넣어줘 보겠습니다. 친구 초대 삼만 원 받기. 이제 링크를 어쨌든 넣어줘야겠죠. 자, 기존에 있으신 분들은 본인 링크 꼭 넣으시기 바랍니다. 본인 링크 넣으시고 제 링크 갖다가 쓰시지 마시고 본인 링크로 글을 작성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원 받기. 해당 내용이 좀 눈에 띌 수 있도록 빨간색 글씨로 표시를 해주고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자, 초대를 받으면 다음과 같은 알림창이 나오게 됩니다. 반드시 사만 원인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이벤트가 종료되면 삼만 원입니다. 오른쪽은 현재 진행 중인 친구의 출산입니다. 내용을 넣어줬고, 자, 성공적인 이런 거는, 어, 밑에다가 적으면 될 것 같고, 진행 방법에 대한 부분도 있으면 좋겠죠. 어, 여기다 넣어야 되겠네요. 진행 방법. 어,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글에도 <clears throat> 광고 넣어도 됩니다. 광고 넣으셔도 상관없으니까. 다음은 플러스 일만 원 이벤트 하세요. 아, 글을 쓰시는 방법에 대해서 어, 사실 너무 쉽습니다. 이 내용이 너무 쉽기 때문에 영상을 사실 끝까지 안 보시고 그냥 이벤트 참여를 위해서 제 영상에 댓글만 달아주시고 어, 바로 글 쓰시러 가시는 거를 글을 어느 정도 쓰실 줄 안다 라고 한다면 추천을 드립니다. 자, 내용이 거의 다 이제 나왔죠. 자, 이 하다 보면은 이십만 원 받는다 이런 이벤트도 있는데 사실 이거는 어, 친구랑 이 친구 초대한 사람이랑 초대받은 사람이랑 모두 받는 이벤트가 아니라 친구 초대를 한 사람만 받고 그 팀을 이뤄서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사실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친구 초대해서 나만 십 일 동안 친구 그 출석 체크를 잘 하게 되면은 돈을 받는 거, 결국에는 확정적인 돈을 내 의지로, 내 자율의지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팀워크를 이뤄서 하는 것보다는 어, 이렇게 개인적인 어, 개인 플레이 이벤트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거는 지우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밑에 출금과 관련된 내용을 넣어놨으니까 어, 에프에이큐도, 에프에이큐도 넣어주면 좋겠죠. 에프에이큐도 넣어주고 에프에이큐도 자, 그리고 현금 인출에 대한 부분도 주겠습니다. 인출은 사실 엄청 쉽습니다. 자, 어, 여기까지. 네, 요 링크가 <clears throat> 밑에라도 하나 더 있으면은 지우고, 아, 글은 뭐 제가 이제 말을 하면서 영상을 찍으면서 하다 보니까 조금 늦었는데 실제로 작성하는 데는 뭐 오 분이면 사실 작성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그런 글입니다. 자, 이렇게 작성을 하시고 어, 이 글 저장을 하신 다음에, 자, 잠깐 저장을 제가 해볼게요. 일단은 자, 저장을 하시고 어, 이렇게 글이 나온 거를 이 글 이 자체를 복사해서 누구한테 옮길 수가 있겠죠. 자, 지금 보면은 뭐 글 내용이 똑바로 돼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 이 내용을 어, 일반 커뮤니티라던가 어, 뭐 지식인이라던가 다양한 곳에 사실 뿌릴 수가 있습니다. 저도 어, 블로그랑 뭐 유튜브에도 저는 어쨌든 지금 이렇게 공개를 하고 있죠. 유튜브, 블로그, 그리고 다양한 커뮤니티. 지식인은 어, 제 네이버 아이디가 지금 지식인으로 하기에는 조금 어, 부적절한 면이 있어서 못하고 있고, 어, 일반적인 커뮤니티 카페 여기는 어, 이런 글을 한번 적을 때마다 뭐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씩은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뭐 두 명, 세 명, 뭐 지금도 어쨌든 한 분이 또 친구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드린 시간에 비해서 상당히 수익은 좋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이걸 하다 보면은 아마 수익이 어, 쉽게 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왜냐면 이제 친구분들이 실제로 이제 가입이 안 된 분들 같은 경우는 친구한테 권유해서 하는 거는 상당히 쉽겠죠. 그리고 뭐 내가 어떤 큰 커뮤니티 가입이 되어 있는데 거기에 뭐 이런 글을 올릴 수 있는 권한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한다면은 더 쉬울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하다 보면은 아, 이제 애드센스로 하루에 일 달러 벌기도 힘들고 뭐 진짜 천 원 벌기 시급이 뭐 백 원 정도인 수준으로 지금 글을 열심히 작성하는 분들이 이런 내용을 보면은 아, 정말 힘이 빠진다라고 이제 느낄 수가 있는데 별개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여기에다가도 예, 광고 넣어서 글 작성할 수 있고, 이런 글감을 적어보는 것 자체가 결국에는 돈 되는 글쓰기, 돈 벌 수 있는 글을 적는 방식이다 라는 거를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러한 방식이 더 큰 거는 제가 어, 이전에 게시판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긴 하지만은 결국에는 이게 작은 지금 성과라고 보면 성과가 되겠죠. 왜냐하면 저는 한번 글을 써서 십이만 원을 벌어봤던, 근래에 십이만 원을 벌어봤던 그런 성과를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공유하는 순간 이게 우리가 흔히, 어, 지금 이 이십일 세기 이천이십사 년에 돈 버는 방, 방식과 아주 똑같습니다. 내가 만들어 놓은 작은 성과를 어딘가 네트워크에 연결을 시켜서 퍼뜨린다. 이것이 바로 돈 버는 지름길인 겁니다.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던가 뭔가 내가 이제 지식적인 부분 혹은 서비스에 대한 부분을 판매해야 되는 경우에는 요즘 유튜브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하죠. 유튜브를 하는 것과 사실 똑같은 맥락이고 블로그를 하는 것과 똑같은 맥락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성과를, 어, 바깥에서 돌아다니는 사람한테 찌라시를 뿌리고 앞에 다니는 뭐 좋은 몫을 자리를 잡아서 상권이 좋은 곳을 잡아서 들어가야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즘엔 다 온라인으로 정보를 공유하고 온라인으로 아주 빠르게 신속하게 정보가 퍼지기 때문에 온라인에 내 성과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나 방법을 터득하고 아주 작은 방식이라 할지라도 버릇처럼 해봐야 됩니다. 저도 지금 이 틱톡 라이트라는 내용을 올리고 있지만 저는, 어, 제가 생각하고자 하는 꿈은 이것과 비슷한 방식이긴 하겠지만 이거를 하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제가 나중에, 어, 뭐 청소를 하게 됐든 어, 뭐 기술자가 되게 됐든, 어, 뭐 판매자가 되게 됐든 결국에는 저는 온라인 블로그나 유튜브나 인스타나 여기서 내가 판매하고자 하는 그런 방식을 소개하면서 어, 판매하고 나의 그런 진정성이라던가 어, 내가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고 거기 감명받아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단골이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영상을 찍어보면서 올릴 수 있는 그런 습관을 들여야 되고 글도 적어보는 습관을 들여야 되고 어떻게 해서든지 어, 상대방이 내 말에 좀 귀를 기울이고 내 이야기를 퍼날라 줄 수 있는 그런 방식을 만들어 봐야 되는 겁니다. 물론 어, 여기까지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내용을 알고 그냥 내, 내가 가지고 있는 블로그에 글을 올리고 공유해보고 그냥 수익이 나면은 어, 나서 좋네. 오늘 치킨 한 마리 사 먹고 맛있는 거 사 먹고 뭐 그 정도도 상당히 어, 재미난 그런 또 경험이 될 수가 있는 것이겠죠. 뭐 굳이 저, 제가 생각하는 것처럼 거기까지는 안 하셔도 되고 요런 틱톡라이트에 대한 뭐 돈 버는 방식이 있다라는 부분을 가지고 아직 안 해보신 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수익이 안 나더라도 꼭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이미 틱톡라이트에 가입이 돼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본인의 링크를 통해서 이런 글을 작성하고 실제로 어, 애드센스보다도 수익이 날 수 있구나라는 거를 경험을 해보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 자체는 돈 버는 글쓰기는 별개가 아닙니다. 애드센스랑 똑같습니다. 애드센스도 결국에는 돈 버는 주제를 작성해서 거기 광고 단가가 많기 때문에, 유입이 많기 때문에 제가 돈을 받는 거잖아요, 광고비로. 그렇기 때문에 이런 돈, 돈이 될 수 있을 만한 어떠한 글을 써도 돈이 들어오는 그런 글쓰기를 해보시고 찾아보시고 연구하시고 작성해 보시는 거를 꼭 체득화시키고 버릇이 될 수 있도록 어, 만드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어, 마지막으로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댓글 아무거나 그냥 작성해 주시는 분들한테 십일월 십오일 날까지 작성해 주시는 분들한테 두 분 선정해서 어, 이 책은 돈 버는 법에 관한 이야기, 제가 어, 뭐 이런 블로그를 한다던가 유튜브를 한다던가에 참 많은 영감을 얻게 되었던 그런 책입니다. 어, 두 분 선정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댓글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